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어제 우려를 했던 그 이벤트는 결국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유럽 연합에서 비트코인을 밴 때리는 거는 못하겠다. 나도 있고 내 가족도 비트코인을 갖고 있고 그리고 국가 시민 대다수가 암호화폐를 홀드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밴하기에는 무리수가 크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사태를 겪다 보니까 비트코인의 필요성이 약간 우호적으로 느껴지기도 했겠죠. 은행이 마비가 되고 한 국가의 금융 시스템이 무너지더라도 인터넷만 되게 되면 지원할 수 있고 또 기부할 수 있다는 이 신개념의 통화. 지금까지의 화폐는 중앙집권적인 곳에서만 발행을 했는데 비트코인은 개개인들이 그 화폐를 직접 만드는 원리죠. 지금이야 뭐 개개인들이 채굴을 한다는 건 정말 무의미한 이야기가 돼버렸지만 비트코인도 초기에는 충분히 그냥 개개인들이 채굴이 가능했던 그런 암호화폐입니다. 그리고 어쩔 수 없는 이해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이런 사건들이죠. 기회주의는 또 다른 기회주의를 항상 낳기 때문에 본인이 갖고 있는데 국가의 시민들이 굉장히 많은 양을 갖고 있는데 이 암호화폐 시장을 건든다는 거, 이게 이제 쉽지가 않습니다. 어제 마이클 세일러가 이야기했듯이 조달러의 가치가 순식간에 사라질 수 있다는 경고가 결코 틀린 말이 아니었어요. 지금 비트코인을 밴 때리겠다는 그런 멘트를 잘못 날렸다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보다 더 오히려 안 좋은 경기 침체를 겪을 수 있어요. 이제 암호화폐 시장이 이렇게 커졌다는 겁니다. 그만큼 영향력도 생겼고 굉장한 파워를 갖고 있다고 봐야죠. 몇 대 몇으로 찬반 투표가 가려졌을까요? 삼십 대 이십삼, 찬성이 삼십, 반대가 이십삼. 찬성을 한 삼십 명은 저점 매수가 된 것 같고 반대를 한 스물세 명은 <laughs> 비트코인이 없는 것 같고, 요번에 이겨가지고 좀 떨어지면 그때 살려고 그랬는데 그러지도 못했고, 참 이게 재밌습니다. 자본주의라는 게 하나의 기회주의가 수많은 또 기회주의를 창출을 하죠. 여러분들이 은행에 가서 돈을 빌리면 신용 창출이 되듯이 말도 안 되는 돈이 그냥 또 찍히잖아요. 또 누군가는 돈을 빌리고 이자를 내야 되기 때문에 이자라는 돈은 은행에 없는 돈입니다. 신용이 창출이 되는 거죠. 이거를 막으려면 진즉 막았어야죠. 좀 더 빨리 들여다보고 정책 위반자들이 이거를 빨리빨리 처리를 했어야 되는데 지금은 뭐 전 세계적으로 너무나 큰 금융 인프라가 생겨버렸기 때문에 이 생각은 유럽연합뿐만 아니라 미국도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이거를 이제 금지하기에는 너무 늦었다는 판단을 할 겁니다. 그리고 항상 모든 정책 위반자들은 머릿속에서 생각을 하는 게 지지율이죠, 지지율. 그거를 항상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만 까딱 잘못했다가는 본인의 밥줄, 본인의 신뢰도가 아주 나락으로 가기 때문에 지금은 너무 늦었다는 생각을 할 겁니다, 바이든도. 어쨌든 이 뉴스 때문에 뭐 악재가 뿌려지진 않았고, 제 생각은 또 그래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사태도 러시아가 디폴트를 고의적으로라도 처리를 하더라도 이미 시장에 반영이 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 달 동안의 유예 기간이 있지만 디폴트, 채무 불이행, 국가 부도가 되더라도 지금 가격에서 큰 변동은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분명히 근데 제 생각입니다. 근데 지금 수많은 경제 전문가들이 그런 예측들을 해요. 주식을 하는 평론가도 그렇고. 지금은 러시아의 경제 제재보다 러시아가 오히려 천연가스와 식량을 가지고 역공을 할 수도 있다는 또 이야기가 조금씩 흘러나오고 있어요. 어쨌든 비트코인은 존재한다. 유럽연합에서도 이제 손을 들었다. 분명히 바이든도 이 결정을 지켜봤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왜 에스이씨 소송 기사보다 이런 기사들이 더 좋을까요? 제가 이상한 걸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에스이씨와의 소송을 처음부터 걱정을 하지 않았어요. 아, 이거는 정말 드라마틱한 스토리가 나오겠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이었죠. 그때부터 그래서 리플이 떨어질 때 그때 또 좀 매수를 했었죠. 그래서 저는 에스이씨와의 소송은 별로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제가 자꾸 강조해서 말씀드렸지만 에스이씨와의 소송은 악재가 아니라 악재를 가장한 호재다. 그리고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많이 이야기를 드렸던 부분들이 엠아이티 공대도 그렇고 제가 대학교 관련 이야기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엑스알피 리플을 거의 베이직 코인, 코인의 기초, 코인의 토대, 코인의 툴, 뭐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기다리는 기사들은 거의 어쨌든 대학교와 연결이 되면 이게 빼박입니다. 빼박. 가장 좋은 힌트가 이 코인에 관해, 이 기술에 관해서 누군가에게 배움을 주고 배움을 받고 있는가가 굉장히 중요해요. 국가 기간 산업이라고 해야 될까요? 전혀 쓸모없는 코인을 아이들이 배우는 장소에서 이거를 가르치고 이거를 연구하고 그럴까요? 그저께 제가 엔에프티 이야기도 드렸지만 결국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호재입니다. 계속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려다가 하려다가 늦춰진 게 오늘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꼭 제가 이 기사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려고 했습니다. 데일리 하들 기사인데, 새로운 개인정보 보호 중심 블록체인을 연구하는 스탠포드 대학의 연구원들, 새로운 개인정보 보호 중심 블록체인 거버넌스 씨비디씨는 결국 중앙정부에서 할 일이 개인정보 보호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 번 이야기 드렸지만 비정부 기관들은 이거를 잘 홍보를 하고 알리고, 그리고 그들의 시스템을 이용하는 통로로 만들고, 그리고 씨비디씨는 결국 민간 기업에서 그 씨비디씨가 결국 나오게 돼 있어요. 이게 이 세 군데가 삼위일체가 돼서 씨비디씨가 세계 준비 통화가 미국이 준비하는 그게 이제 탄생이 될 겁니다. 자, 스탠포드 대학의 연구원들이 개인정보 보호 중심의 블록체인에 관해서 연구를 하고 있다는 건 결국 뭘까요? 이게 이들이 연구하는 걸 토대로 미 정부에서 이거를 채택을 하겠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얘네들이 통화를 뭘로 사용할지도 모르고 이 데이터를 연구하고 있을까요? 분명히 어떤 코인을 지정을 하고 거기에 맞추어서 이 데이터를 진행을 하겠죠. 스탠포드 대학의 암호화 연구원들이 새로운 디지털 개인정보 보호 중심 레이어 원 블록체인을 개발을 하고 있다. 정말 시장의 데이터들은 많은 정보를 줍니다. 그거를 잘 취합을 해서 머릿속에 쑥쑥 잘 넣어놓으셔야 돼요. 그렇다 그래서 제 이야기가 백 퍼센트 맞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분명히 소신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제 영상을 굉장히 많이들 봐주시는데 너무나 고맙습니다. 그러나 결정은 분명히 본인들이 하시는 거예요. 제 영상은 투자 권유가 절대 아닙니다. 제가 농담으로도 그런 이야기 했지만 리플 사지 마세요 뭐 이렇게 말씀드린 거는 결코 농담이 아니에요. 그리고 저는 뭐 충분히 이때쯤 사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때는 또 제가 서서히 매수를 하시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이야기를 꼭 하다 보면 좀 삼천 퍼센트 빠져요. 그러면 스탠포드 어, 대학과 리플의 관계를 한 번쯤은 좀 봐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거는 조금 이따 보고요. 이 프로젝트는 지분 증명 합의와 롤업 메커니즘을 결합하여 높은 처리량과 낮은 수수료, 자, 높은 처리량과 낮은 수수료를 달성하는 블록체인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한답니다. 자, 여러분들이 굉장히 지금 잘 알고 계시는 하나의 암호화폐. 결론은 이 두 개를 갖고 있는 애가 결국 씨비디씨 역할을 할 거란 얘기죠. 세계 준비 통화 역할을 할 거란 얘기죠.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쓰는 이 디지털 화폐가 수수료가 비싸면 쓸까요? 처리 속도가 느리면 쓸까요? 일 초에 그냥 몇 천만 건씩 제깍제깍 하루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잠도 안 자고 그 일을 해줘야 되겠죠. 그런데 이 스탠포드 대학과 리플은 이미 지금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이십 년 삼월 십칠일 스탠포드 대학 암호학 교수 공개 블록체인에서 개인정보 보호 및 신뢰 가능 이래가지고 이천이십 년 삼월 십칠일 날 리플 사이트에 올라온 데이터예요. 자, 요렇게 얘들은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하나씩 빵빵 터지잖아요. 엠아이티 공대도 그렇고 스탠포드 대학도 그렇고. 뭐 제가 거짓말 하는 것도 아니고 리플과 스탠포드 대학은 이미 이렇게 둘이 굉장히 쎄쎄쎄를 오래전부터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런 스탠포드 대학에서 저거를 하고 있다고만 많은 기사들이 나오지 리플과 관계를 지어서 데이터가 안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보도 자료들의 한계입니다. 한계. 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유튜버들이 그 데이터들을 잘 접목을 시켜야 돼요. 결국 그게 제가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간략하게 조금만 한번 봐보도록 하시죠. 이 교수도 어쨌든 개인 프라이버시가 가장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리플의 유비알아이, University Blockchain Research Initiative, 이 유비알아이에 관계된 대학교가 고려대학교도 들어가 있지만 한 열다섯 개 정도 전 세계 대학교에서 같이 이거를 공유하고 연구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이제 이 교수가 결론적으로 하는 말은 리플과 작업한 대부분의 블록체인이 개방적이고 신뢰할 수 있으며 검증 가능한 상태로 유지되는 동안 거래가 비공개될 수 있도록 하는 새로운 어플리케이션에 대해 다루었다. 개인의 프라이버시에 굉장히 주안점을 두었다. 컴퓨터 보안과 개인 프라이버시 그리고 암호화 응용 분야까지 그거에 관해서 굉장히 중점을 두고 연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미 이천이십 년 삼월 십칠일부터. 그런데 딱 요 기사가 뜨니까 저에 대한 확신이 좀 더 커져가는 거죠. 여러분들은 지금 올해 가장 호재가 많은 코인을 타고 계신 겁니다. 그러나 무리한 투자는 절대 하지 마세요. 정말로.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도 굉장히 살벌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왜 세상이 걱정할 것들이 이렇게 많아질까요? 사람들은 더 편해지길 원하는데 오히려 세상은 더 걱정거리들만 안겨주는 것 같습니다. 저는 어쨌든 대학교 기사를 굉장히 선호합니다. 스탠포드 대학에서 개인정보 보호에 관한 연구를 잘해서 미 정부에 잘 전달을 해주면 너무너무 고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